이게 적절한 표현인 것 같기도 합니다. 피가 건강하고 잘 돌아가면 좋은데 피가 지치고 힘들면 곤하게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피곤하다라는 말을 쓰는 것 같기도 합니다. 결국은 피곤하다는 걸 느끼는 순간 우리의 몸은 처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또 많은 일들을 하면서 칭찬만을 들은 것은 또 아니라는 것이죠. 왜? 공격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제 너무 인기가 급성장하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제재하고 자신들의 기득권 영역 속에 파고드는 또 다른 에너지, 또 다른 힘의 원리들이 공동체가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공격하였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좀 싫증도 나셨을 거다. 그들에 대한 피곤함도 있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주님은 서, 열정과 성의와 사랑을 가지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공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경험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내 딴에는 주일도 지키고 십일조도 하고 또 성가대도 하고 주일학교 교사도 합니다. 기타 교회 청소나 봉사나 거리 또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진 프로그램들을 진행함으로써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 볼 것인가 라고 하였지만, 그걸 바라보는 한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박수를 쳐줄는지 몰라도 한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늘 시기와 질투의 눈으로 쳐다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의 마음이 단단하지 않으면, 우리들의 믿음이 정확히 확실하게 굳건하지 않으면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딴에는 열심히 하는데 왜 그래? 이렇게 시비하는 거에 대해서 역정을 낼 수 있고 분을 낼 수 있고 성을 낼 수 있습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믿음을 가졌고 열심히 하는 이 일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는 것이므로 어떠한 일들이